100초 만에 얻는 피파 정보, 피파 김유베입니다. 모두의 예상을 깨고 결과를 떠나 월드컵에서도 자신들의 실력을 발휘한 대한민국 국가대표. 우루과이전을 보고 국뽕 맞아 선발 라인업으로 스쿼드를 꾸려봤다. 1조 BP를 들고 무슨 팀을 할까 고민하던 김유베는 결국에 급여 201다리, 도저히 구단 가치가 1조가 넘는다는 것이 이해가 가지 않는 카타르월드컵 대한민국 팀을 맞췄다. 8금 5은카 케미를 맞췄으며 구하기도 어렵고 있다 해도 BP가 말도 안 되는 3명, 손흥민, 황인범, 김민재는 은카로 결정. 팀은 돈 처발랐으니 나쁘지 않다. 허나 효율성으로 따지자면 1000억 대한민국 스쿼드와 큰 차이가 있나 싶다. 국뽕 맞고 맞춘 팀이니 미패도 이렇게 우루과이 전 미패로 바꿔주었다. 개인적으로 이번 국대 유니폼은 역대급으로 강렬한 이미지를 주는 듯하다. 한국 스쿼드를 하는 유저들에게 추천할 만한 선수가 몇 있다. 22KFA 시즌 자체가 급여가 굉장히 낮게 책정이 되어서 한국팀을 꾸릴 때 몇 자리 사용하면 도움이 될 것이다. 우선 손흥민 5카 이상 사용해주면 좋겠다. 그냥 손이다. 손흥민의 가장 큰 문제인 귀속 이슈가 아쉽지만 이 가격에 이런 퍼포먼스 보여주기 쉽지 않다. 최소 6카 이상 사용하길 추천하는 선수가 있는데 황인범이다. 양발 황인범은 패스와 슛 그리고 체감이 굉장히 좋은데 5백을 하는 대한민국 유저는 유상철 선생님 옆에 체감 좋고 양발의 급여도 낮은 황인범 추천한다. 나머지 선수들도 모두 만족스럽긴 하지만 급여가 낮아 고강을 사용해야 하는데 가성비가 좋은 편이 아니니 라브코인을 타는 사람이 아니라면 실사용으로는 추천하기는 좀 꺼려진다. 이 팀이 월드컵 종료 후 5천억이 될지 2조가 될지는 아무도 모른다. 김유베가 혹시 코인으로 팀을 구매했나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이렇게 코인 할 거면 코인 접고 고기 사먹는 게 이득일 거라 생각한다. 이 스쿼드는 우루과이전에 감명받고 대표팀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맞춘 팀이다. 좌우지간 대표팀이 좋은 성적을 내길 진심으로 기원하며 영상 여기까지. 구독하면 른굴리트 금카 뜬다. 안녕히 가세요.